사실 보시면 이제 뭐 love for my country 하면서 사실 이제 중요한 문법 뭐 두 개가 나오긴 합니다. 물론 이제 여기 so that이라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긴 한데 사실 이제 과거 완료는 중요하죠. 근데 이제 과거 완료를 너무 어렵게 표현하고 생각하면 안 되고 과거 완료, 완료라는 것 자체가 뭐라고요? 완료라는 게 기간이다. 혹은 뭐겠습니까? 과거, 그러니까 전 단계. 요걸로 봐주시면 훨씬 더 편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완료라는 거, 기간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에 어떤 시점 자체만 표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시점이 모인 사건들 다 포괄하고 싶을 때 뭐겠어요? 이런 완료를 써준다는 거지. 그래서 I thought about 김구's words. Words는 단어들이라는 뜻도 있긴 하겠지만 말들이야. 어디에 있는 거야? In my wish라는 책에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뭐겠어? That 하면서 이게 꾸며주는 건데 뭐를 갖다가 꾸며주는 거니? 앞에 거 꾸며주는 건데 I had read 하면서 내가 읽어 왔었던 거. 그러니까 사실 생각해보면 이게 근데 선생님 그냥 I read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어? 내가 exhibition hall에서 읽었어요. 읽었는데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 딱 바로 딱 읽혀져? 아니잖아. 읽는데 어느 정도 기간이 좀 필요하잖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설명할 때 I had read. 또 하나. 또 하나. 두 번째는 뭐겠습니까? 지금 시제가 뭐야? 과거지.
네.
과거고 I thought about 김구's words 할 때 내 머릿속에 떠오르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당연히 이미 그 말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나 생각한 것보다 전에 해당하는 시점을 표시해 주려고 과거 완료를 쓰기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read 하면 틀린 거예요.
그렇죠. read 하면 틀리죠. 사실 막 그렇게까지 틀렸다라고 보진 않는데 교과서에서 그렇게 가르쳐주고 문제 냈으면 틀리는 거죠. Have read는 무조건 안 될 거고. 그래서 이제 뭐 전 단계 이런 것도 알아두시고 그래서 이제 요거 보자마자 뭐 생각해야 돼? 앞에 거 관련해가지고 기간 물어보는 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이제 기간 물어보는 건 조금 더 잘 파악할 수 있는 게 뭐냐면 for, since 뭐 이런 것들 나오잖아. for 무슨 days 뭐 이런 식으로 하던지 아니면은 뭐 since 하면서 여기는 과거 써주면서 저번 시험에 나왔던 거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기간을 나타내는 건 대부분 약간 시간과 관련된 부사구들을 많이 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전 단계랑 관련된 거, 원인과 결과, 전과 후를 나타내는 게 많이 쓰는 게 과거 완료다. 알아두시고 과거 완료든 현재 완료든 대부분 근데 과거 완료를 많이 써요. 현재 완료는 약간 좀 애매하기 때문에 현재 완료는 조금 더 그냥 기간에 초점을 맞춘 느낌이 좀 더 커요. 이게 이제 so that 뜻이 뭐라고? So that 뜻이 뭐라고 그랬어?
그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게 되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두 개의 목적과 결과라고 알아주시면 돼요. 사실 이제 목적이라는 건 뭐뭐 하기 위해라는 거. 그죠? 뭐뭐 하기 위해라는 건 결국 뭐겠습니까? 이 목적이라는 것 자체가 결과가 되는 거야, 사실. 왜냐면 뭐뭐 하기 위해 나 뭐뭐 했다. 100점 맞기 위해 공부했다. 결국 공부해서 결과가 되는 게 목적이겠지. 그래서 결과라는 공통점으로 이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두 개 좀 더 나눠놔야지 훨씬 더 디테일한 게 되니까 결과는 뭐뭐 했다. 하게 되다. 되다라는 거겠지. 근데 이제 결과는 조금 더 올라가면 많이 나오고 목적으로 많이 씁니다. 왜 목적으로 많이 쓰는 줄 알아? 여러분들 중2 때 했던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랑 이어지게 만들려고 한 겁니다.
음,
아시겠죠? 뭐 교과서를 그냥 널널하게 쓴 게 아니에요.
음,
<laughs> 그죠? 근데 김구가 carry했고, 그죠? 이걸 들고 다녔고, so that 하면서 뭐뭐 하기 위해서, he would not forget 하면서 잊지 않기 위해서 뭐를요? 윤의 sacrifice. 그죠? 사실 그것도 돼. 이거 뭐야, 가지고 다녀서 결국 잊지 않게 됐다 했는데 뭐가 좀 걸리냐면 would라는 게 좀 걸리긴 해요. 그 당시에 하지 않으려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목적의 느낌이 좀 더 강해져서 요거는 목적이 좀 더 맞는 거다.
음,
Warm up 되어 있고 뭐 listen speak don't you. 그래서 이제 뭐 우리 뭐 저번에도 했지만은 뭐겠습니까? 어디 있어? 요거 don't you 이런 거 이제 다시 한번 물어볼 때 항상 뭐겠습니까? 너무 많은 부정은 긍정이라는 거 아마 국어 시간에도 뭐 선생님들이 뭐 농담하면서 들었을 텐데 결국에 뭔 말하는 거냐? not이 붙어 있다라는 건 강조로 쓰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 주목을 끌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not이 붙어 있고 앞에 거랑 관련했었을 때 치환 이제 치환 방향성 말할 수 있겠다. 방향성적으로 이거랑 이거랑 달라 보이는데 내용 자체는 같다. 그럼 강조를 하려고 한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앞에 여기 그냥 평서문으로 물었어. 나 없는데 다시 한번 되묻고 싶다. 강조해서 되묻고 싶다. 그러면 일반 동사니까 don't를 써줘서 not을 써줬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All the dialogue 여기 이제 3번인데, 아, 3쪽인데 보면 여기 뭐 여러 가지 많이 나와 있는데 사실 이제 뭐겠습니까? 3쪽에 야 브라이언, you know 태극기 뭐 don't you 하면서 뭐 똑같은 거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고요. 앞에는 it is the national flag 하면서 여기 be동사니까 그냥 isn't 붙여버린 거고요. 그리고 사실 이제 뭐 이거는 알겠어. 그리고 이제 3번, 아, 여기 세 번째 이게 좀 중요하죠. You know what the symbols in 태극기 mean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이거 무슨 사라고 해요?
의문사.
의문사라고 하죠. 물론 이제 관계대명사도 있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의문사야. 근데 이 의문사가 어디 들어가 있냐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어디 들어가 있냐? 의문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의문문에 들어가 있으면 그냥 what을 앞으로 빼면 되는 거 아닙니까? What do you know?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의문사가 여기 하필이면 know라는 1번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냐 이거야. 그리고 좀 이상한 건 의문사가 들어가 있으면서 원래 의문사는 이렇게 do you know처럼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의문문은 do라는 동사가 먼저 나와버리잖아. 물론 이건 조동사긴 하지만 동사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그 다음에 나오는 이상한 문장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봐봐. what 하고 의문사잖아. 근데 the symbols in 태극기. 태극기가 the symbols를 갖다 꾸며주면서 뒤에 동사가 나오는 바로 된 구조가 나오냐 이거야. 이게 그럼 의문문이니? 아니잖아요. 의문문이 아닌데 의문문처럼 보이는 게 뭐겠습니까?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서 간접 의문문의 역할은 뭐다? 그냥 한 단어로 써주면 돼. 부분이야. 부분, 부분. 직접 의문문은 지가 전체가 돼버리는 거지. 근데 간접 의문문은 의문문의 느낌을 주지만 결국에 이런 동사 뒤에 목적어로서 기능하지. 혹은 주어 자리로 기능하지.
음,
혹은 보어 자리로 기능하지. 보어는 잘 안 쓰긴 한데 결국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건 명사겠죠. 명사절 역할을 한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간접 의문문은 거의 대부분 명사절 역할을 한다 생각해 주면 돼요. 어렵지는 않다. 본문 1부터 쭉 한번 정리하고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오늘 뭐 50분 끝나면 되니까. 하. 하. 힘듭니까?
아니요.
방학이라 덜 힘들죠?
네, 오늘 좀 놀다 와가지고.
아닌가요? 놀다 왔어요? 에이. 좋네, 좋아.
아니, 일찍 연수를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예. 네. <laughs> 아, 힘들다. 아.
보면 My wish, my wish는 나의 소원이라는 거죠. 뭐 나의 소원 뭐 우리 본문 3, 4에서 뭐 다 했지만은 my wish는 김구가 출판한 건 아니죠. 그죠? 김구의 일기를 모아서 엮은 게 백범일지고 그 백범일지 안에 사실 백범일지 안에 무조건 그냥 몇 월 며칠에 뭐뭐 했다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지만 사실 자기 생각을 갖다가 자기가 거기에다 쓸 수도 있거든. 그냥 뭐 날짜와 상관없이 그런 이제 자기의 생각들을 또 모아놓은 게 있을 거란 말이야.
음,
그걸 다 모은 게 이제 백범일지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My Wish라는 제목입니다. 나의 소원.
음.
그래서 나의 소원하면 뭐 생각하셔야 된다고? 나의 소원은 첫 번째도 뭐고?
독립, 독립.
그렇지. 두 번째도 독립, 세 번째도 뭐 독립이라 그랬는데 세 번째 약간 치환을 써서 말하지 않았습니까? 한번 볼까요? 어딨냐? 나의 첫 번째 소원은 그렇지. 그지? 그래서 이제 보면 뭐라고 돼 있습니까? It is Korea's independence. 그 다음에 what my second 여기도 또 뭐가 나옵니까? 간접 의문 나온다라는 거. 뭐 이제 이따 다시 해주겠지만 It is the dependence of my country 하면서 봐봐, 여기 my country 이렇게 치환한단 말이야.
음,
이건 뭐 쉬운 거지만 If he asks me what my third wish is, I will say loudly it is the complete independence of my country. 야, 결국 뭐야? complete라는 형용사 써가지고 좀 더 구를 늘려놓은 거죠.
완전한.
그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보시면은 Last week, my history club went to 효창 Park 하면서 우리 역사 동아리가 효창 Park 갔어요. We visited the 김구 Museum inside the park 하면서 저 김구 Museum을 갔다가 했는데 사실 이거 내가 아마 설명 안 한 것 같은데 inside the park 뜻이 뭐니?
Park 안에서?
이제 park 안에서. 그러면은 park 안에서 왜 나온 거야?
김구 museum이 park 안에 있다.
어, 그래요. 그럼 그 중간에 뭐 생략된 건 뭘까요?
Which is
아, 그렇죠. which is 알아두셔야 돼. 그래서 사실은 뭐겠습니까? 고등학교에서도 좀 자주 다루는 건데 이렇게 inside가 그럼 결국에 전치사고 뒤에 명사겠지? 그러니까 전명구가 뭐 한다? 형용사랑 부사로 될 수 있는데 이건 당연히 which is be동사 다음에 오는 형용사야, 부사야?
부사.
is는요 be동사고요. 뒤에 보어가 와야 되겠죠?
아,
그죠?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
형용사.
그렇죠. 형용사죠. 세 개 있다 그래서 명사, 형용사, 동사. 근데 동사는 이제 be동사 다음에는 잘 안 온다. 그죠? 목적격 보어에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이제 뭐겠어? 나중에 가면 알겠지만은 전명구가 대부분 형용사구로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inside the park 하면서 얘가 어디 있는 거? 김구 museum에 있는 거고 at the entrance of museum. entrance 뜻이 뭐니? 입구겠지?
네.
그래서 이제 입구인데 어떤 입구입니까? 그러니까 사실 입구를 내가 왜 쓰냐면 알겠지만 입구도 결국 방향성이 있잖아. 그리고 만약에 내용 일치하면 방향성에서 entrance냐 아니면은 뭐 무슨 end gate냐 뭐 이런 식으로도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White Statue of 김구. 무섭겠다, 그죠? 한번 가봐야 되겠다. 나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아, 효창공원을. 용산은 많이 가봤는데 가보신 적 있나요 혹시?
아니요.
안 가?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안 가. <laughs> 그죠? 봅시다. 김구 is a great national hero who spent most of his life 하면서 most는 뜻이 뭐겠습니까? most는 대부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제 뭐겠습니까? most of로 많이 쓰긴 하는데 most를 여기서 약간 그냥 대명사로 생각해도 돼요. most of his life로 요걸 꾸며준다라고 생각해도 되고. Fighting for figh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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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ing. 이거 왜 나왔을까? 뭐예요 이거? fighting? 동사입니까? 뭐 동사입니까? 물어보면 대부분 나 뭐겠습니까?
아니요.
분사겠죠, 그죠? 근데 이제 이거는 뭐 분사라고 생각해도 되지만 요렇게 생각해도 된다라고 했어. Spend A V I N G라고 해서 A를 V 하는데 쓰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럼 A는 뭐가 들어갈 수 있어? 시간과 비용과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시간과 비용을 V 하는데 쓰다가 spend A V I N G. 그죠? 근데 그러면 spend 말고 뭐 또 된다? use도 됩니다. 그죠? 이렇게 뭔가 쓰다, 사용하다 이런 걸로 되면은 다 대부분 다 되는 구조다. 그다음에 for the independence 하면서 independence 뭐다? 이거 중요한 단어예요. independence가 그냥 독립이라서 중요한 게 아니라 다 관련된 단어야. depend가 뜻이 뭐라고? depend가 지지하 그거는 defend일 거예요 아마.
지지하다.
depend는 의존하다라는 뜻입니다.
음.
Depend는 의존하다. 반대말 자립하다 이런 거겠지. 치환 생각해놔야 돼. 그래서 dependence 하면은 의존이에요. Dependent부터 가자. Dependent 의존하는. Dependent. 그럼 의존하는 거야. 맨날 저기 뭐야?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의존하는 거. 그다음에 in 그래서 in을 붙이면 in, ir, 그다음에 뭐 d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앞에 붙으면, 근데 대부분은 in 이런 거 i랑 관련된 거 붙으면 반대말을 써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independent 하면 독립적인 거. 그다음에 independence까지 가면 독립이겠지. 그래서 이 독립을 위해서 싸웠는데 from Japanese rule 하면서 여기 이제 룰은 뜻이 뭐니? 룰도 그래서 이제 하나씩 둘씩 나오기 시작한다. 룰 뜻이 뭘까요?
지배, 통치.
그치. 룰이 규칙이라는 뜻이 지배적이긴 하지만 결국 뭐겠어? 동사로 하면은 통치하다, 지배하다.
하나 알아두세요. 비슷한 거. Govern.
음.
어디서 들어봤지 않아요? Government. 뜻이 뭡니까?
정부.
정부. 그렇죠? 그러니까 지배하고, 물론 이제 지배라고 하면 조금 너무 세지긴 하겠지만은 뭔가 다스리고 이런 그런 관리하는 데가 government라서 정부인 거야. 알겠죠? Govern은 통치하다, 지배하다 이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다음에 he helped educate. 그래서 이제 또 하나 뭐 저번에도 말했긴 하겠지만 help는요 준동사라고 하죠. 준사역이죠. 바보 같은 소리 했네요. 그죠? 준사역동사인데 이 사역동사라는 거 가장 대표적인 게 뭐야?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에서 여기가 동사 원형이 되어가 가장 대표적인 건데 목적어 어디 갔어? educate가 목적어를 될 수가 없잖아. 동사잖아. 그래서 help는 진짜 특이하게도 목적어를 그냥 생략해버려요. 어떨 때? 어떨 때? 그냥 너무 당연할 때.
음,
당연히 사람들 도와줬겠지. 뭐 말 도와줬겠니? 그럼 뭐 일본 사람들 도와줬겠니? Korean people이겠지? 그냥 이게 너무 당연한 거 그냥 help educate 이렇게 하고 가는 거야. 알겠죠?
음,
물론 이거 educate를 갖다가 얘 준사역동사니까 뭘로도 쓸 수 있을까? To educate 해도 돼요. 근데 to educate 하면 조금 더 명확해지긴 하겠지? 왜? help하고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 쓰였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되니까.
음,
왜 to부정사 명사용법으로도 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사실 이제 뭐겠어? 그냥 이 목적어 생략하는 거를 공부하라고 이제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맥락에서는 다 to부정사 쓰지 않고 그냥 동사로 써버리기도 하니까. By building schools 하고 young people. 다음에 when had spread. 그래서 이제 뭐겠습니까? 1919년이 과거인데, 그죠? 여기 이제 책, 지금 보면 갑자기 과거 완료를 쓰는 이유는 뭐라고요? 아, 이거 강조해주기 위해서. 이 둘 다 과거 시점이지만 선후 관계가 있잖아. 먼저 뭐 하고? 그런 독립적인 독립운동이 쭉 퍼졌어. 먼저 퍼지고 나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샹하이로 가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퍼지고 나야 뭔가 조직을 만들고, 사실 한국에서 조직을 만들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뭐겠습니까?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하려고 샹하이로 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러한 배경이 필요해서 had spread라는 걸 먼저 써준 겁니다. 아시겠죠? Join 뜻이 뭐니? Join.
참여.
참여하다, 합류하다 이런 거겠죠? 그죠? 아이고.
거의 다 끝났다. 아, 아닌데요, 선생님. 그죠? The exhibition hall in the 그럼 이까지만 하면 되죠. 본문 이까지만 하면 되니까. Exhibition hall in the museum shows a lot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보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시제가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제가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건 사실을 갖다가 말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사실을 말하는데 그냥 지금 있는 사실을 말할 수도 있고, 옛날 예전에 있었던 사실을 말할 수도 있고, 각각에 따라서 옛날에 있는 사실을 말할 때는 그냥 과거형으로 쓰는 거고요. 지금 있는 것에 대한 사실을 쓸 때는 그냥 뭐 하면 되는 거겠니? 현재를 써주면 되는 거고요. 또 하나, 여기서 이제 시제가 좀 짜증나게 되는 거 뭐 있습니까? 대화할 때 시제가 어떻게 됩니까? 기본적으로 현재다라는 거. 왜? 대화할 때는 생생함을 강조해주기 위해서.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그런갑다 하고 while looking, while이라는 건 뜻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는 동안.
하는 동안에 접속사라는 겁니다. 얘는 전치사가 아니야, 절대. 그리고 접속사인데 뒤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접속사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어주는 거니까. 근데 갑자기 동사가 나와서 동사처럼 생긴 게. 그럼 뭡니까? 주어 빼고 접속사는 그냥 남겨놓고 동사를 뭘로 만든 거야? VING로 만든 거야. 근데 결국 뭐겠습니까? 분사구문이다라는 거.
음,
왜 분사구문입니까? 어차피 앞 뒤가 이어져 있는 내용이고 얘가 같이 하는 그런 상황을 말해주려고. 우리가 멈춰섰어. 근데 멈춰설 때 뭐 하니? 보면서 저 홀 주위를 돌아보면서 멈춰섰기 때문에. 근데 선생님, 돌아보면서 멈춰섰다라고 하는데 돌아보는 것도 결국은 과거가 아니라, 아니, 현재가 아니라 과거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while we looked around 이런 식으로 가거나 while we were looking around 하면서 과거의 시점을 표시를 해줬었는데 어차피 얘네들 시제 똑같고요. 주어 똑같으니까. 근데 이제 while은 생략 안 한 이유가 조금 더 생생하게 하는 동안에 이렇게 말해주려고 하는 거고 we, we 빼주고 looked는 왜 looking으로 했나요 하는데 우리가 보는 거야, 우리가 봄 당하는 거야? 우리가 보는 거지. 뭐를요? Around the hall 하면서 이 주변을 보는 거니까 looking이라고 그냥 ing로 능동적으로 표현해 준 거야. 어차피 시제 같은 거니까. 이게 분사 구문인데 모르면 또 물어보셔야 되고.
음,
그래서 이제 김구 formed the secret organization in 뭐 to fight against 하면서 against가 중요합니다. against 뜻이 뭘까?
뭐뭐에 맞서?
맞서, 반하여란 뜻이야. 별표 쳐놔. Against는 진짜 많이 나와. 아까 우리가 독해에서 가치 판단 같은 거 했었어요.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이게 좋단지 안 좋단지 이거 말하는데 이거를 갖다가 but 이런 거 사용하지 않고도 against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좋다 나쁘다. Against 하면 뭐야? 안 좋은 거지. 사실 어떻게 보면. 그다음에 리봉창. 아, 요거 적어놓으세요. challenge라고.
Challenge랑 똑같은 느낌이 아닌데 challenge가 뜻이 뭐니? 난 저번 시간에 했던 것 같기도 하고. Challenge 뜻이 뭐니?
도전.
도전하다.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challenge는 도전 자체는 도전적이고 이런 거 좋아. 근데 challenge A 하잖아? A한테 맞서 싸우는 거야.
음.
알겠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B challenge A라고 하잖아? 그러면 A를 갖다가 B가 부정하는 거야. 그 뭐가 더 fresh 하겠니?
음.
A가 fresh 하겠어? B가 fresh 하겠어?
A?
A가 fresh 할 수도 있고 B가 fresh 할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B가 fresh한 거야. A가 약간 낡은 관습 같은 거.
음.
약간 뭐 convention, tradition하고 얘가 fresh해지는 거.
음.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아, 그런 것도 있구나. 한번 들어두시면 좋고요.
네.
리봉샹 and 윤봉길 belong to the group. 하면서 belong은 뭐겠어? 수동태 안 쓴다 그랬어. 안 쓴다. 중요하다.
음.
그러면 at one place, 왜냐하면 belong은요 뜻이 뭐냐면 뭐뭐에 속하다라는 뜻이야. 그 belong to는 뭐뭐에 속하다니까 봐봐. 만약에 이거를 수동태로 만들자고 하자. 그러면 뭐뭐에 속하게 해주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그냥 차라리 make him belong to라고 하고 말지.
음.
뭔가 수동태로 하면 너무 의미가 중복이 돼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냥 수동태 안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At one place in the hall. 그래서 이제 뭐겠습니까? 뭐 어디에서? 홀에서, 홀의 한 장소에서 we saw two watches under a photo of Kim Gu and Yoon Bong-gil in 20, 20, 1932. Kim Gu made a plan to kill 하면서 to kill은 플랜을 갖다 꾸며주는 거고 generals하고 사실 이제 generals도 조심해야 돼. 왜냐면 general은 뜻이 뭐라 그랬어? 아까 그러니까 particular랑 반대되는 거야.
두루두루.
그치? 두루두루 일반적인 건데 여기 generals는 장군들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도 조심하시고 in the park in Shanghai as the leader, 뭐로서? 리더로서 Korean patriotic, patriot. 혹시 아이언맨 보시나요? 아이언맨 아시나?
네.
아, 거기 보면은 아이언맨 말고 성조기 두른 로봇이 있어요. 아이언맨 같이 생긴 거. 그거 이름이 아이언 패트리어트예요.
오.
그게 뭐냐면 뭐 스포는 아닙니다.
오.
사실 이제 아이언맨이 있고 아이언맨 친구가 군인이야. 근데 이제 아이언맨이 좀 마탱이가 갔었을 시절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뭐겠어? 미국 이제 군인이니까 미국 군인일 거 아니야. 걔가 "야, 아이언맨 수트 내놔. 너 지금 맛이 가서 너 입으면 안 돼." 그러고 이제 아이언맨이랑 이제 복싱으로 뜨고 아이언맨이 맛이 가 있는 상태니까 그냥 줘버려.
그리고 그걸 갖고 와서 개조를 한 게 Iron Patriot야.
아,
그러면 왜 Iron Patriot라고 한지 알겠지?
네.
왜냐면 군인이 갖고 와서 군인이 타고 다니니까. 그치? 미국 정부 소유니까. 이게 patriot고 patriotic은 뭐겠습니까?
애국적인.
애국적인 거. 결국 이제 그 나라에 대한 뭐겠습니까? 사랑하는 마음, 지키려고 하는 것이 patriotic이다라는 거야. Organization 조직. 이 directed, direct도 중요하다. 진짜 중요한 거야. Direct 뜻이 뭐라고?
지휘하다.
지휘하다. Direct는 뜻이 뭐냐면 그냥 직접적인 이란 뜻도 있어요. 그냥 직접적인, 직선의 이런 건데 다 둘 다 뭐겠어? 약간 형용사인데 근데 direction 하면 뭐겠어? 지시, 방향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direct 이거를 뭘로도 하고 싶어? 동사로도 하고 있어. 지시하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알아두시면 편하다. 뭐 알았으면 놔둬버리고. Carry out, carry out 뜻이 뭐라고?
실행하다.
실행하다. Carry on, carry out 뭐 이런 것들 아마 이제 봐봐, carry on 하니까 방금 여기 켜졌거든. 보이니 혹시? Carry on.
네.
봤지? 이거 챗GPT가 carry on 뭐야 이거 안 되네 다시. 그죠? Carry on이라는 건 실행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carry out, carry on 비슷비슷한 말이에요.
오.
그래서 이제 Hey Google, 뭐 Hey GPT 뭐 이렇게 안 해도 carry on, carry out 이렇게도 말하기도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본문 3 조금 더 하고 끝냅시다. 그죠?
네.
When Yoon left for the mission, 아, 윤이 이제 떠났을 때 he told Kim. 사실 이제 when 나왔잖아. When이라는 건 동시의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얘가 만약에 들어가 있잖아. When이 들어가 있으면 거의 끝났어요. When <laughs> 시간을 보고 어 그죠? 한 2, 3분 후에 끝내도 되니까. 그죠? 이 동시라는 건 결국 뭐야? 이게 선후 관계가 있기가 힘든 거야. Before나 after로 표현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얘를 만약에 뭐 과거 완료로 고치거나 그러면 틀릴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고. 그다음에 sir, you are wearing 하면서 very old watch, mine is new, but I won't는 뭐겠습니까? Will not이겠지? Anymore 하면서 더 이상 필요가 없을 거다. Please take my watch and let me have yours 하면서 yours는 뭘 말하는 거다? Your watch다 라는 거. 김구 carried 이거 했고 so that 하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뜻이겠죠. After completing the tour of the museum 하면서 사실 이제 after 다음에 completing에서 이것도 동명사처럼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따지고 보면 원래 접속사야. After 하고 after we completed 이렇게 되어 있었던 거야. 그리고 근데 선생님 after는 왜 생략 안 해요? After는 뜻이 뭐니까? 후에라는 특징적인 의미가 있어 버리니까. 그래서 completing the tour of the museum, we move to the tombs of the three heroes, 리봉창, 윤봉길, and 백정기 하면서 their bodies had been in Europe, Japan. 사실 이제 과거 완료가 나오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만약에 시험 나온다라고 하면 무조건 한번 나오겠지, 내용 일치가. 아니면 문법적인 걸로. 왜? 사실 다 과거지만 얘네들이 Japan, 얘네들이라 이런 유해들이 Japan에 있었던 거는 뭐겠습니까? 이 사람이 갖고 오기 전에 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과거에서 그 전의 상황을 또 표시해주고 싶을 때는 뭐다? 과거 완료, 과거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다. Brought them to 효창 Park. By doing so. Doing so는 뭐다? so는 뜻이 뭐라고요? 그래서란 뜻도 있고요. 그러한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하게 함으로써 he showed his deep love and respect for the sacrifice of the three heroes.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죠. 맞아, 뭐 쭉쭉쭉쭉 뭐 다 했던 거고, suits, 야, what, one my, 그죠? 뭐 마지막에 뭐 말하자면 이것도 ask me 하면서 ask는 뭐야? 물어봐 주다란 뜻입니다. 물어보다란 뜻이고 나한테 무엇을 물어보다기 때문에 무엇을 해당하는 그런 목적어야. IO고 DO 자리고 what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죠? 딱 저.